하나님 곁, 그 자리를 찾아서 안녕하세요. 지혜와 통찰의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잠시 멈추어 우리 삶의 가장 깊은 갈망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구하며 살아갑니다. 더 나은 직장, 더 넓은 집, 건강, 그리고 성공. 이 모든 것은 분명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더 근원적인 무언가가 있다면 어떨까요? 선물이 아닌 선물을 주시는 분 그 자체를 갈망하는 마음. 오늘 우리는 성경 속 한 위대한 지도자의 이야기를 통해 바로 그 깊은 영적 갈망, 하나님의 임재 즉 그분의 함께하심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을 통해 저희와 계속 함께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흘러오듯 이 말씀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아 그들의 삶에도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바로 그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함께 나누는 여러분의 모든 삶의 걸음 위에 하나님의 평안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수천 년 전 광활한 광야의 모래바람 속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모세입니다. 그는 이집트의 왕자로 자랐지만 동족인 히브리인을 구하기 위해 살인을 저지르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양치기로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화려했던 궁전의 삶과 고독한 광야의 삶, 그 극적인 간극 속에서 그는 자신을 철저히 비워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불이 붙었으나 타서 없어지지 않는 신비로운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이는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결정적 만남이었습니다. 불꽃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는 나무. 이는 어쩌면 우리 삶의 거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할 때 우리가 결코 소멸되지 않고 오히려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상징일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한국인들이 겪었던 그 혹독한 시련의 역사 속에서도 꺼지지 않고 타올랐던 생명력과 희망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세는 이집트로 돌아가 노예 생활을 하던 수백만 명의 동족을 이끌고 기적적으로 탈출합니다. 하지만 자유를 얻은 백성들의 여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동안 산 아래의 백성들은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신들이 이집트에서 가져온 금붙이를 녹여 황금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절하며 춤을 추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황금 송아지를 더 의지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눈에 보이는 성공, 부, 명예라는 황금 송아지를 하나님보다 더 갈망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합니다. 이 모습에 진노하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겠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대신 나의 천사를 보내 너희를 돕게 할 것이다. 너희의 죄악 때문에 내가 함께 가다가는 너희를 진멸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모든 약속, 축복, 그리고 천사의 보호까지 보장받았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감사합니다 라고 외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그의 대답은 인류의 영적 역사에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함께 가지 않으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선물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원했습니다. 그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라는 엄청난 축복보다 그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자신과 함께하기를 갈망했습니다. 천사의 도움이 아닌 하나님의 손길을 원했습니다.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성공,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축복은 결국 공허한 황금 송아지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는 마치 탕자의 비유와도 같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은 원했지만 아버지의 함께하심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가장 큰 축복은 재산이 아니라 자신을 기다려주는 아버지의 존재 그 자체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문제 해결, 건강 회복, 재정적 축복. 물론 이 모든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거기서 멈춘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선물에만 머물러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모세처럼 담대하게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당신의 손에 들린 선물이 아니라 저를 붙드시는 당신의 손을 원합니다. 저는 당신이 주시는 축복이 아니라 축복의 근원이신 당신 자신을 원합니다. 이 진실한 갈망에 하나님은 감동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이전에는 누구에게도 허락하지 않으셨던 놀라운 비밀을 보여주시기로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곁에 한 자리가 있다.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곁에 한 자리가 있다. 이 얼마나 가슴 떨리는 초대입니까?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당신 바로 곁에 우리를 위한 자리를 마련해 두셨다는 약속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황금 송아지 주위를 맴돌며 그 자리를 놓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분을 갈망하는 한 사람을 위해 특별한 자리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를 반석 틈에 두시고 당신의 손으로 그를 덮으신 후 당신의 모든 영광, 즉 당신의 모든 선하심이 그 앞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면 살 수 없기에 하나님은 반석이라는 안전한 피난처를 통해 당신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신학자들은 이 반석이 바로 우리를 위한 영원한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해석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안에 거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감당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당신의 얼굴을 직접 보여주시진 않았지만 당신의 등, 즉 당신의 영광이 지나간 흔적, 그 잔광을 보게 하십니다. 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없을지라도 우리 삶에 남겨진 그분의 선하신 흔적들, 그 은혜의 잔광을 통해 그분의 살아계심과 영광을 충분히 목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 히브리어에서 영광을 뜻하는 단어 중 하나는 카보드입니다. 이 단어의 본래 의미는 무게감, 실체, 본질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은 가볍고 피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압도하는 무게감과 실체를 가진 그분의 본질적인 임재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얕은 축복만을 구할 때 우리는 이 카보드의 영광이 주는 깊이와 무게감을 결코 경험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춤추고 있습니까? 세상의 황금 송아지입니까? 아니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 꾸러미에만 만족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갈망하고 있습니까? 모세의 기도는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여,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이 기도는 단순히 신비한 체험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의 가정에서, 나의 직장에서, 나의 관계 속에서, 심지어는 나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임재의 무게를 경험하게 해달라는 간절한 부르짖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바로 당신 곁에 당신을 위한 한자리를 마련해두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반석 위에 당신을 안전하게 숨기시고 그분의 모든 선하심이 당신의 삶을 스쳐 지나가게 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세상의 황금 송아지 앞에서 춤추기를 멈추고 돌아서서 그분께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 저희의 가장 깊은 갈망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는 너무나 자주 당신이 주시는 선물에만 눈이 멀어 선물을 주시는 당신 자신을 잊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저희도 모세처럼 담대하게 구합니다. 주여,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저희의 삶을 둘러싼 모든 황금 송아지들을 내려놓고 오직 당신의 임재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한 영원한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강물처럼 흐르기를